잠깐만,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냥 하시죠. 어차피 우리만 쓸 거니까.
그때는 매칭데이 준비하면서 기업들의 채용 기간이라든지 필요한 인력들 때문에 저희가 모집을 냈을 때 기업들이 선호하는 시간, 자기들 이 날짜에 필요하다, 우리는 이 날짜에 모아서 해야 되는데 기업들이 원하는 날짜에 맞추지 않으니 신청서를 내는 것 자체가 섭외하는 게 조금 어려웠고요.
그래서 일곱 개, 일곱 개 따로따로. 음. 여기에 제가 낙엽조 좀 넣으라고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세 줄 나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보게 앉으면 안 되나요?
아, 이렇게.
어, 이렇게 앉으면은 충분히 날 것 같은데.
세, 세 줄씩 하면은 열, 여, 열여덟 개는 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열두 개, 열하나, 열두, 열세 개? 아, 통로가 하나 있으니까. 일곱 개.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일단은 저희가 구직자들을 많이 소개해 드리는 게 저희 업무이긴 한데 현실적으로 구직자들이 많이 없다 보니 일단은 구인업체 담당자분하고 이제 공감을 좀 먼저 좀 해야 되겠더라고요. 공감을 하면서 이제 그 현재 그 인력 상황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나누고, 그래도 이제 저희가 이제 하는 역할이 취업 알선 업무다 보니까 문자 안내도 하고 그다음에 오시는 분들 좀 안내도 하고 하면서 최대한 노력을 하죠. 노력을 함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저희가 조금 인력이 좀 많이 매칭이 안 될 때는 좀 죄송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영원한 과제인 것 같기도 해요.
오늘은 저희 센터가 주관하는 광양시 구인구직 만남의 날 행사를 어, 취재하러 왔습니다. 일단 구직자와 구인기업을 연결시켜주는 가교 역할을 저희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두, 그 두 공간을 어, 지금 내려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출발할까요? 네, 가면 돼요? 네. 어, 현재 이 공간은 이제 저희가 십오 층에서 그 기업 관계자분들이 대기하고 있는 어, 공간이고, 여기는 구직자분들이 면접 보기 전에 대기하는 곳. 그래서 여기서 있다가 어, 저희가 이제 지역의 그 직종과 직무에 대한 영상도 여기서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면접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짤막짤막한 팁들에 대한 영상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오 층을 올라가게 되면 이제 바로 구인 기업들과 이렇게 면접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저희가 지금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삼진.
삼진? 삼진기업.
홍성우 아직 안 오셨나요? 시엠테크의 최헌수 선생님. 네, 지금 엘리베이터 타시.
어, 어, 잠시 후에 저희가 어, 여기 이 스카이 라운지 이 공간을 저희가 열네 개 업체의 이제 홍보 부스를 저희가 꽉 채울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바로 들어오게 되면 여기서 잠깐 대기했다가 업체별로 찢어져서 면접을 볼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 창가로 해가지고 열네 개의 업체가 쭉 깔릴 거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해서 업체가 또 열네 개가 쭉 깔릴 거예요. 지금 홍보 부스로 쓰려고 했는 그 저기가 엘리베이터 안 들어가. 그래서 내려가지고 차에 실어가지고 저희가 센터로 이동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홍보 부스가 안 들어가. 요 접혀지는 부분의 이 축이 지금 요 높이잖아요.
네.
요거를 이렇게 좀 낮춰가지고 여기서 접혀지게끔 하고, 요, 요, 요 부분을 삼십 센티미터 정도를 날려가지고 이게 판이 여기에 걸리게끔.
재단을 좀 해버리라고. 아니, 그러니까 전체적인 사이즈를 낮춰서 한다.
그거 수, 그러니까 그렇죠.
삼십 센티미터.
예.
예, 예. 그거는 가능할 겁니다.
이빨을 펼쳐서 이렇게 해놓으니까 상대적으로 낮게 보인 거야.
음, 낮아 보이네. 맞네, 맞네, 맞네. 높이가 조금은 아, 어떡해요.
접어보니까 이게 이천삼백인 거야.
뭐 어쨌든 뭐 행사 있는 행사라고 만들면 되는 거죠. 뭐.
그 원래 오늘 행사를 위해서 그 전용으로 만들었던 행사 홍보 그 면접 부스가 있어요. 나무로 이렇게 짜가지고 만든 홍보 부스가 있는데, 이게 저의 오판, 그러니까 실측을 하지 않고 임의로 이제 제가 높이를 설정하다 보니까 어 실제로 엘리베이터에 이게 안 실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문제 때문에 아깝게도 자체 제작하는 홍보 부스는 쓰지 못하고 이제 호텔에서 어 저기 사용할 수 있는 일반 이제 테이블을 가지고만 저희가 이제 그 오늘 행사를 일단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그게 너무 좀 아쉽네요.
고요. 그다음에 이 시간대에 주로 이제 시작 시점으로 저희가 고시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일 번은 세 시 정도.
지금 면접이 예정돼 있는 분들이 대략 한 구십이 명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구십이 명이 시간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면접을 볼 텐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저희들이 이제 호텔을 저기 그 임대를 하다 보니까 약간 좀 공간이 좀 협소한 거. 근데 이제 십오 층에 올라갔을 때에는 이제 훨씬 조금 더 여유 있게 면접을 볼 수 있을 것 같고, 오늘 면접 접수를 하는 동안에는 조금 혼잡할 것 같아요. 근데 어, 조금 그 대형 박람회보다는 실제로 필요한 직무, 그다음에 필요한 기업에 대해서 어, 그, 어, 즉흥, 아, 그러니까 뭐야, 일 대일 바로 개인 매칭이 되기 때문에 어, 예를 들면 대형 어떤 그 박람회보다는 훨씬 효과적인 어, 그 박람회, 그다음에 성과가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지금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 어쨌든 어, 시간이 가면은 조금 더 이제 나아질 텐데 처음 지금 세팅하는 거가 좀 길어져서 아무래도 좀 번잡하지만 어, 지금 현재는 큰 사고 없이 일단은 진행은 지금 되고 있는 형편입니다. 일단 그거고요. 아니 아니. 이 요거는
이거 드릴게. 김훈님, 윤태원님.
김현종 선생님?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저희들이 어, 매칭데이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신속하고, 그다음 어떻게 하면 좀 어, 편하게, 그리고 또 어떻게 하면 양질의 인력들을 또 그 기업에 또 제공할까를 늘 한번 고민하는 그런 시간도 저희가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